뭐 하려고?
어? 곤드레.
곤드레?
예, 곤드레, 몬드레.
하하, 내가 곤드레 밥을 워낙 좋아하니 요번에 요만큼 사다가 곤드레 한번 심어보려고요, 여보. 아유, 요만큼 한번. 아, 난 곤드레 좋더라고요. 그만큼만 심어도 우리는 실컷 먹을 수 있어요.
맛있지.
응?
맛있지, 곤드레 거.
응.
아, 이건 곤드레는 처음 해보는 거잖아, 근데.
응?
곤드레는 처음 하는 거라고.
그럼요. 곤드레는 처음 하는 거죠. 한번 해보세요. 그만큼만 한번 심어보자고요. 요만큼 반판만.
어.
응, 그러면 됐을 것 같아요. 뭐 비닐 딱 두 개 씌워갖고, 한번 쭉 심으면 올해는 못 먹겠지만, 응? 그쵸? 내년에는 아마 이제 이게 번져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곤드레 밥이 얼마나 맛있는데, 곤드레가.
어, 뚝딱 밭이 하나 만들어졌네. 어? 이건 이제 곤드레 밭. 하하. 도대체 우리 밭에 없는 게 뭐야?
없어.
어?
없어, 없어.
도라지, 더덕, 어?
어. 어.
야, 뭐 민들레, 꼬들빼기, 냉이.
한번 빨리.
야, 이제는 곤드레까지.
더 땡겨. 이쪽으로 좀 더 땡겨, 뭐.
저,
응, 됐어.
야, 곤드레, 곤드레, 만드레. 자, 근데 곤드레를 하는데 꼭 비닐을 씌워야 되나, 난?
이게 모종이잖아.
응?
응?
보통은 곤드레 밭에다가 그냥 막 심는 걸로 같은데.
당신 풀 다 맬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풀 안 맬 필요가 없는 작물이 아니냐 이거지, 나는.
그러니까 풀이 그래도 올라온 풀 안 맬 거야? 당신 풀 맬 거야? 당신이 풀을 안 맬 거잖아.
야, 우리 밭이 넓긴 넓다.
어?
밭이 넓긴 넓어.
예.
깊이 뚫어도 돼, 그건.
예.
어?
예. 예.
그래, 안 마르지.
넓게 들어봐야 될 것 같아. 조금 이렇게. 응.
응.
이렇게 그러니까.
응.
응.
어.
아직 꽤 만들었어. 꽤 만들었어. 그쵸?
안 그러면 호미로 다 해내야 되는데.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볼까?
해봐, 해봐.
아, 아니. 이렇게 뽑고, 이걸 다 하잖아.
예. 예.
이렇게 다 이렇게 뽑아놔.
뽑아놔. 그리고 흙으로.
응, 아니. 이렇게 뽑아놓고, 이게 또 뜨면 안 되잖아.
응.
아내가. 응?
응.
아, 이거 못 알리겠는데?
야, 너무 많다, 야.
어?
한 판, 한 판 더 사와.
땅이? 아, 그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니, 좀 군데군데 심어, 그럼.
그러니까 이렇게.
응.
아이, 참.
너무 촘촘하게 심지 말고. 아니, 어차피 번지니까 그렇게 촘촘하게 심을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런 것 같네.
이 한 포기가 확 번진다, 뭐.
이렇게 많아서.
음.
아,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비닐 씌우는 게 아니라는 거야, 이게.
아니야.
심어놓으면, 이게.
아니야. 이게 모종이라서 씌워야 돼, 여보. 이렇게 봐. 응.
음. 에이구, 벌써 다 뭐, 반판 심으면 돼, 벌써.
그러네?
어이구.
없네? 이거를 이렇게 해갖고 내가 어떻게 하려냐면은, 응?
어.
어떻게 하려냐면은, 이렇게 했잖아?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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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에, 이렇게.
응. 안에 흙으로.
이 안에 흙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이 흙으로, 이렇게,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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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쵸?
응.
이야.
금방 심네, 뭐.
금방 했네, 씨. 이거, 이렇게만 하면은.
그냥 구멍 뽕뽕뽕 뚫고 모종 그냥 그 안에다 쏙쏙 집어넣고 막 흔들어 가지고 주물주물주물 한 다음에 겉에 흙을 갖다가 이렇게 조금 메꿔주면 끝, 끝. 야, 쉽다.
말로는 아주 그냥 아주 나보고 다 하라고. <laughs> 이야, 진짜.
아, 쉽다, 쉬워. 야, 금방 한다, 금방 해.
아, 진짜.
어,
그렇지, 여보.
어, 어, 어.
이렇게요?
아, 이거 뭐, 한 뭐 100판도 신겠는데 뭐, 이렇게 하면 뭐.
어?
100판도 신겠다고. 야.
그러게. 이렇게요? 그렇지, 여보.
근데 이게 이제 얼마나 살라나 그게 문제야.
내가 보니까 100% 다 살겠다. 비닐 씌워갖고. 비닐 씌우면 100% 다 살아요, 뭐. 어머, 근데 한 판 사와야 되겠다. 모자는, 어머, 너무 작다. 안 되겠다. 뽑아. 뽑아.
또 뽑아, 심은 걸.
어?
아유, 참.
왜냐면,
그거 가운데, 그거 하나 뽑아, 가운데.
이거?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됐어. 그 정도 간격이 딱 맞아. 어, 어.
넓게, 넓게.
맞아.
<laughs> 아, 나.
야, 야, 이제 선수다, 야.
야. 선수, 선수.
아, 이제 선수야. 잘하네.
내가 아주, 아주 선수야. 이것 봐. 이것 봐, 아주.
잘하네, 잘해. 응.
응? 풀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봤어?
참. 잘한다, 잘해.
역시 잘한다 그랬고, 맨날 나만 시키고.
어, 잘한다, 잘해. 진짜, 진짜 잘하네. 아, 개미아내 역시. 훌륭해.
응.
훌륭해. 아, 훌륭해. 진짜 훌륭해. 아, 나 진짜. 오우.
아니, 진짜 훌륭한, 잘하는 거 잘하는 걸 잘한다.
맨날 나만 시키고 진짜 칭찬하는 거 참 해갖고 칭찬하는 거 참 해갖고 나만 다 시키고.
잘하는 건 잘하는 건 잘한다 그래야지. 씨.
아유.
아유, 참나.
에이.
수고했어요.
네.
응? 야, 정말 깔끔하게 잘했어, 이거. 잘 자라겠다, 이제. 곤드레. 아, 오늘의 미션은 곤드레 나물 심기였습니다. 오, 야, 자, 잘 심었네. 오. 야, 이제 곤드레는 다 심었고, 이제 다음 미션은 이제 대파를 이제 심는 미션이 되겠습니다. 야, 이거 뭐, 이 대파는 또 얼마나 또 빨리 잘 심으려나?
그 대파는 이번에 대파를 좀 좋은 거 샀어요.
응. 어.
10,000원짜리가 있는데 이 집은 12,000원 달래.
어.
근데 가서 보니까 대파가 좋아.
저 진도 대파 아니야?
아니야.
진도 대파가 최고인데?
아니야, 저거는 그런 거 아니야.
어.
이거 대파는 가을에 겨울에.
아, 겨울 대파구나. 진도 대파는. 아유, 참.
대파는 여보, 이걸 좀 깊게 넣어야 돼.
응. 어.
자, 이제 와. 찍 해봐.
어, 알았어.
해봐, 이제.
어, 알았어.
당신이. 이렇게.
깊게.
깊게. 이렇게 갖고, 조금 이렇게 깊게 이렇게 해서.
깊게, 깊게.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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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왜냐면, 이 파는 깊게 해야지 흰 부분이.
알아, 알아, 알아. 어, 얘기 들었어.
알아?
당신 얘기해 줬잖아.
응.
흰 게 길수록 좋다며.
응.
대파는.
응. 조금 이렇게 벌어서, 조금 이렇게.
흰 부분이. 그러니까 그랬다. 그래가지고 이게 대파 많이 하는 분들이 비닐 안 씌우고 한대. 왜냐면 흙을 계속 이렇게 북돋아 준다네, 자랄수록.
자꾸 파면 덮어서,
그래야 흰 게 길어지니까.
응. 응, 맞아. 나는 있잖아, 응?
응, 응, 응,
모르니까 그냥 우리는 농사 짓는 사람 아니잖아.
응,
그거 풀을 당신이 안 뽑잖아.
응,
그 내가 어떻게 다 못하지.
응, 응.
그러니 이거를 비를 씌울 수밖에 없어, 우리 집은.
어, 그래.
베짱이 남편이 맨날 음악만 하는데.
뭐 맨날 음악만 하는 건 아니고 가끔 하지.
알았어. 알았어. 그래도
응. 오해하신단 말이야. 또 맨날 노는 줄 알고.
알았어.
응,
그런데 그래갖고 내가 좀 해야 돼.
응.
이렇게. 내가 풀을 못 매. 여름에는 더워서 아주 갱년기가 와갖고 아주.
아, 일하면서 갱년기를 날려버리는 거지.
안 돼. 아, 당신이 나오면 막 소리 좀 질러.
아이, 참. 안 돼.
난 못 참어. 그럼,
도망가?
어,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여보 볼까? 내가 이제 좀 심어볼까요?
응,
어? 한 번만 한번 해볼게. 이거 봐.
어, 어,
파가 이렇게 됐어. 그거 놔두고 이렇게 있잖아.
어, 응, 응, 어,
어? 이렇게. 그럼 이걸 다 잘랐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 뽑잖아. 그럼 쏙쏙 누르는 거야 이렇게.
안으로, 어, 쏙 들어가네.
이렇게 이렇게 쏙 들어가지. 쏙 들어가죠.
어.
이게 이제
이걸 왜 잘라온 거? 원래 잘라온 거야?
원래 다 잘라서 팔아요.
그거 잘라서 팔아. 잘라서 팔아? 어,
이게 너무 그래갖고 파는 이렇게 잘라서 팔고 되거든요.
음, 음,
어차피 쭉 들어가니까 그래갖고 이렇게 쭉 들어가지.
음.
쭉 들어가.
오,
이렇게 쭉 들어가야 돼.
오,
그리고 파는 웬만하면 이렇게 해도 다 살아요.
오. 아, 파, 그 벌레 그거 오면 안 되는데, 구데기 그거.
그러니까 올해는
아, 그거 진짜. 그 약을 미리 하고 해야 심어야 되나?
그쵸? 아, 했어. 우리 이거 할 때 그거 뭐 했잖아, 여보.
응. 아, 그 로터리 칠 때.
칠 때.
응, 맞아. 우리 쇠똥은 안 했으니까, 어, 안 올 거야, 아마.
응. 아니, 작년에도 해도 안 했는데도 왔어.
응, 응.
근데 깊게 파니까 이만큼 들어가죠?
어, 어.
이봐, 이봐. 그쵸? 응, 네.
나 누를 필요 없어. 그냥 쏙 집어넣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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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뽑아놔봐요.
그냥 쏙 집어넣어.
아니, 밑에는 여기는 짧아서.
어. 근데 우리가 파를 이렇게 많이 먹어? 이렇게 많이 심어야 돼?
아니, 더 많이 먹어. 한 판 더 심어야 돼. 근데 이번에 내가 저 씨를 좀 뿌려놨어.
파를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
이거를 언제까지 먹냐면, 응?
어, 어,
이거를 이제 가을까지 먹어요. 가을 거는 이제 8월달, 7월달, 8월달에, 7월 말에 8월 초에 심어.
아, 응,
그거는 이제 겨울 먹고 그 다음에 봄에까지 먹고.
응,
요거는 올 가을까지 먹는 거예요.
응.
김장 때 다시 심어서 먹죠, 그때는. 근데 그 전까지는 먹어야 돼, 김장 전까지.
오. 이제 이렇게 하는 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어,
이게 흙을 메워야 돼. 안에 흙을 안 먹으면 이게 공간이 비잖아.
어, 어, 어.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메꿔야 돼요.
그렇지.
이게 중요해, 이게. 응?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공기가 들어가잖아.
공기가 들어가서 안 돼요.
응,
그쵸, 보이죠? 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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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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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이렇게요?
그러니까 양옆으로 밀려가지고 그게 이제 흙이 채워지는 거야.
응, 이렇게.
응, 응, 보여, 보여.
보여요?
야, 머리 좋아, 머리 좋아.
응.
응,
그치?
응,
응?
응.
이렇게. 응?
그냥 손으로 꼭꼭 눌러.
안 돼. 그거 누르니까 안 돼. 이게 당신 우리가 이렇게 했던 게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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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야 돼, 흙이.
응, 어, 어,
응. 응. 이렇게. 그래, 다 재지죠?
음.
아이고, 다 재지면 지방 어쩔 수 없죠, 뭐?
야, 이거 물 좀 또 줘야 되겠네.
응?
물 좀 줘야 되겠어.
물 줘야죠.
야,
응. 그렇게 맞지, 여보? 잘 되지?
음.
야, 난 진짜 천재야.
비늘 안 찢어지게 해.
그러니까 말 잘 들어야지.
누구라고 생각하고 막 두드리는 거지, 지금.
<laughs> 어떻게 알았지?
이야, 뭐 사정없이 막 두드리는데.
그렇지?
응. 오, 복싱 선수 같아?
응, 응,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이게 바람이 다 막아지죠. 그쵸, 뭐.
응,
그러면 이렇게 이제 공기가 없잖아. 공기가 들어가면 안 돼. 땅하고 얘네하고는, 뿌리하고는.
응. 맞아. 야, 참. 파도 그냥 뚝딱 다 금방 심었네, 또.
아니, 아니야. 마주 두드려야 돼.
어휴.
이게 이제 흙을 있잖아.
어.
부드러운 거 하다가 위에 한번 뿌려줘요.
위에 한번 쭉 뿌려줘야지.
응. 자.
아.
야.
오.
여보, 이거 봤어? 이렇게 큰 거? 케일?
어.
상추가 못 들어 먹겠어?
이게 뭐 쑥쑥 자라, 이제.
어?
자라는 게 막 보여.
어.
어.
이제 떡잎 막 떨어지면 이제 금방 커. 야, 참. 이거 봐, 이봐. 상추도 이렇게 죽는 게 있는데, 응, 이게 안에가 떠서 그래요.
그러네, 어. 어. 그러니까. 제대로 꼭꼭 안 눌려줘서 그런 거잖아요.
응, 응. 얼른 이제 해줘요. 비 오는 날 심어갖고 내가 제대로 안 해줘서 그래. 이제 쭉 심어주세요.
어. 야. 오이구.
점점 밭이 이제 이루어지, 완성돼 가네?
음, 음.
그치?
맞아.
아, 응, 흐뭇해.
흐뭇해? 음.